위메이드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위메이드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칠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한 칠만 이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칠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사만 오천칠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천삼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이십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위메이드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육십오 점 이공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팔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삼십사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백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가장 많은 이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가장 많은 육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칠 점 사이 퍼센트에서 약 사 점 영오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약 구 점 이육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약 삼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천삼백사십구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천이백육십오억 대비 약 백육십사 점 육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구백칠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백십육억 대비 약 구백삼십오 점 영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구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천팔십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천이백삼십구억 대비 약 삼백사십팔 점 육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구십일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.
위메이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칠 점 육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오 점 일삼 배에 비해 약 이백사십구 점 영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삼 점 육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영팔 배에 비해 약 이백사십 점 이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, 알오이는 사십칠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.
위메이드의 시가총액은 이조 삼천오백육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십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칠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삼천삼백사십구억 팔천삼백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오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칠십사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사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구백칠십삼억 오천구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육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십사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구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삼천팔십억 구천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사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위메이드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